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일 층을 먼저 들어가 볼게요. 일 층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사무실. 그림은 제가 직접 그린 거고요. 소파는 이케아의 델라티그 소파. 책상과 의자 역시 이케아. 사무실의 가구 대부분은 이케아 제품입니다. 제가 이곳에 이사올 당시에 이케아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그때 많이 구매했네요. 화장실 세면대 역시 이케아. 냉장고는 국내 레트로 스타일의 냉장고인데요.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서 한 대 더 구매했습니다. 일 층 사무실은 현관 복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신발장, 왼쪽 벽에는 대나무로 만들어진 후크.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거실에 있는 삼 층까지 이어진 책장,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소화기, 일본 작가한테 구매한 작품, 거실과 함께 있는 주방. 조명은 국내에서 너무 비싸서 해외 직구했습니다. 주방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요즘은 국내에서도 레트로 제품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인덕션과 오븐, 김치냉장고, 냉장고입니다. 해외여행 중에 사온 각종 조미료. 오른쪽은 화장실이고요. 레트로 스타일의 스위치. 삼 층으로 가볼게요. 또 저의 그림이 나왔네요.
이곳은 삼 층 화장실. 이 문을 들어서면 저희 안방입니다. 침실과 드레스룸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요.